내가 국민학교 5학년 때 해방이 됐어요.
아,
그래 초등학교 5학년까지는 일본말을 일본 선생한테 배웠어요.
아,
그러면 본격적으로 좀 이비인후과 영역을 더 배운 거는 동경 유학을 통해서 많이 배우신 건가요? 그 유학 생활에 대해서 조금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나는 내가 전에는 우리 동기들이 군대 졸업하고 바로 간 사람들은 전부 다 7년, 8년 군대에 붙들려 있었는데, 우리가 갔을 때부터 군의관 수급이 제대로 좀 됐는가 봐.
네.
우리 때부터 3년 근무하면 제대로 했나.
네.
그 당시는 미국에 많이 갔어요, 전부 다.
음,
그 말로 듣기는 그때 월남전쟁이 한창 심할 때 월남의 미군이 뭐 100만 가까이 파견.
네. 어,
그러니까 젊은 미국 사람, 좀 젊은 의과대학 졸업생들은 거의 다 군의관을 소집되고 월남전쟁에 가.
음,
그래 미국의 종합병원에 인턴 레지던트를 할 자원이 없기 때문에 외국 자원, 그 중에서도 이 한국 의사가 한국 의과대학 교과서가 없었기 때문에 전부 다 미국 책으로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미국에 와가지고 의사로서 adaptation 하게 병원 측에서도 한국 의사를 쓰는 게 제일 편리해요.
음, 부족해가지고. 음, 네, 네.
그래서 거기 근데 나도 이제 미국 가려고 근데 어떻게 우리 아버지가 막, 난 그 우리 아버지가 그 무역상을 하셨는데 6.25 전쟁 전에 일본 가셔가 전쟁 난 번에 일본에서 그만 틀을 잡아가지고 계셨어요.
아,
일본의 도쿄 대학, 그렇다면 미국의 대학에 미치지 않으니까 일본에 와가 공부하도록 다 어레인지를 해줄 테니까 절대 미국 가면 못 가는.
음,
난 왜 이렇게 우리 아버지가 반대하시는가 했는데 나중에 들은 얘기는 우리 고모님들한테 얘기는 지금 한국의 의사 아들을 미국 보내면은 안 돌아.
안 돌아. <laughs>
그러니까 다 뭐 아들 하나, 아들 손자 다 잊어버리니까 절대로 미국 보내면 안 된다고 자기 친구들하고 다 막 그렇게 약속을 했어, 그게.
네.
그래서 그 대신에 일본의 도쿄 대학가 네가 가서 공부를 하고 수 있도록 다 어레인지를 해줄 테니까 여기 왔다. 그러니까 나중에는 내가 계속 고집을 하니까 여기 와가지고 1년만 있어 보고
네.
음,
그래도 싫으면 미국 가라.
음,
음.
이런 약속하에 내가 제대를 하고 일본을
네.
네.
도쿄대에 갔습니다.
음,
지금처럼 학원이 뭐 일본 학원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 당시에 일본어를 이제 일본에 가서 언어가 좀 힘드시진 않은지 또 가족들이 이제 또 일본어를 잘 못하면 그 일본에 가는 걸 반대하진 않으셨습니까?
내가 국민학교 5학년 때 해방이 됐어요.
아,
그래 초등학교 5학년까지는 일본말을
음, 아,
아,
일본 선생한테 배웠어요.
네.
그러니까 해방이 되고 이제 일본말 안 썼지만은 그게 뭐 어느 정도
아, 음,
음,
그래서 5학년 실력은 됐었기
네,
네.
음,
때문에 그래 나중에 일본 간다고 이제 특별히 듣고 일본어
네.
음,
강습소도 다니고 공부를 하니까 의사소통하는 데는 별 그게 없었고, 처음에 또 내가 갔을 때는 우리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우리 아버지가 새 어머니를 맞이했는데 일본 여자라.
네. 어, <laughs>
어,
그러니까 그 당시는 그 외국 유학 가는데 본인만 패스포드가 나오지 부인은 여권이 안 나왔어요.
네,
음,
음,
그러니까 내 혼자 이렇게 갔을 때는 우리 아버지 집에 이제 기숙을 했는데 그 일본 어머니가 그 일본 여자들 막 나는 좀 서먹서먹한데 굉장히 친절하더라고.
음,
그리고 뭐 일본말 내 발음 같은 거 좀 틀린 거는 막 착착 지적하고 막 일본말.
교정해 주신.
그래서 내가 빨리 일본말이 막
네,
우리 원장님께서는 우리 저희 제자들은 다 알고 있는데 거의 네이티브 수준의
많이 늘었어요.
어.
일본말을 하시는 걸로 유명하시고, 그래서 일본 교수님들과도 아무래도 언어가 되시니까 굉장히 친밀한 관계를 유지해서 한일 이비인후과 학회도 만드시고 하신 장본인으로 잘 알고 있습니다.
동경대학은 당시에 그러면 우리나라하고는 그 의료 시스템이나 이런 게 갭이 굉장히 컸었겠네요.
일본도 그때는 이 레지던트 시스템이 확립이 안 됐어요.
아,
음.
그러니까 우리 대학도 레지던트 이 시스템이 확립된 거는 King's Plan 때문에
네.
네.
군대에서 전문의 요원을 4년 동안에 보드 시험까지 다 되도록 교육을 해라 이렇게 군대에서 위탁을 받았으니까 굉장히 각 교수들이 부담감을 느껴요.
음, 음, 아, 음, 아,
네.
그래서 레지던트 하는 게 우리 전에는 King's Plan 생기기 전에는 그저 막 조교 뭐 이런 형태로 그냥 옆에서 배웠지 1년차 뭐 2년차 어떻게 이런 게 우리 때부터 뭐 레지던트 시스템도 확립됐습니다.
음. 네.
그 내가 일본 갔을 때도 일본에 본래 그 레지던트 하는 게 미국 시스템인데 그게 아직 도로지지 않고 있었습니다.
음.
그 일본 시스템은 내가 가니까 귀 코스, head neck 코스, 코 and allergy 코스 뭐 이렇게 그걸 학기마다
음, 어,
네.
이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나로서는 막 칼델 누구는 막 뭐 수백 개 케이스 막 다 하고 그러니까 기도 이제 microscope 밑에 microsurgery를 그걸 그러니까 내가 부족하다 아쉬운 거를 그런 것만 집중적으로 가르쳐 주니까 나로서는 막 아주 허기진 사람한테 밥 먹이 주는
예,
음.
그런 기분이었습니다. 그래 귀 코스 한 학기 하고 그 다음에 head and neck 코스 한 학기 하고
음.
그 다음에 이제 귀, 코 알레르기 나중에 오기 전 그거를 해야 되는데 그 당시에 그 이국장 하는 사람이 나이도 내하고 같고 굉장히 친했어요, 개인적으로.
네.
이 친구가 나보고 뭐라 하니까 막 도쿄 대학이 제일 약한 게 코다.
아.
음,
지케이 의과대학이라고.
음. 네.
맞습니다.
SK.
유명하죠.
거기에 다카하시 교수가 아주 유명한
예, 예,
네.
사람인데 이 사람들이 자기 대학끼리만 하고 있지 절대로 외부 대학이나 가르쳐
음.
안 가,
주질 않아.
아.
니는 한국 사람이니까 받아줄 가능성도 있고 또 도쿄대학에 기리가의 교수 소개를 받아가 가면은 틀림없이 받아줄 테니까 코는 거기 가서 하라.
네. 음. 네.
음.
그러고 이 친구 하는 조건이 네 배아가 내한테 좀 가르쳐줘. <laughs>
공짜는 없네요. <laughs>
그래, 그러겠다.
네.
그래 약속을 하고, 그래 실제로 도쿄대학 그 기리가의 교수한테 소개를, 내가 그 얘기를 하니까 기꺼이
음,
코는 거기 가서 배워오라고. 그 소개장을 했더니 그 다카시 교수분 도쿄대학 교수의 소개장을 받아주더라고.
어.
그렇게 했는데 그때쯤 이제 한 1년 동안은 내 혼자 이제 살았는데, 내가 아주 운이 돌아오니까 하루는 한국 대사관에서 어떤 분이 날 찾아왔다 그래요.
네.
그래 만났더니 명함을 주는데 보니까 뭐 한국 대사관 참사관 뭐 거나 아무개 한 명함을. 그리고 이 사람이 뭐라고 하는 거래. 아, 나는 이 외무부에서 나왔는 참사관이 아니고 중앙정보부에서 나왔는
어.
어,
참사관입니다. 그때 중앙정보부 가면 막 굉장히 막 세도가 굉장히 막
예, 예, 예,
네.
무서울 정도였는데, 그래.
예,
그러면서 서울대학의 이비인후과 김홍기 교수의 편지입니다.
예,
어.
그 내가 이 제대할 때 1년 동안 수도육군병원에
예,
네.
있었기 때문에 컨퍼런스 같은 걸 서울대학 병원에 가가
예,
음.
같이 하고 이래가 내가 저 김홍기 교수 잘 알아.
네.
그래서 김홍기 교수 편지를 보니까 중앙정보부장인 김효욱 부장의 사모님을 tympanoplasty를 해야 되겠는데
예,
어.
도쿄대학의 기리가의 교수한테 받을 수 있도록 좀 어레인지를
아, <laughs>
아.
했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내 생각에 tympanoplasty 서울대학에서 그 시작한 지도 얼마 안 되긴 안 되는데 내가 워낙 센 부장, 정보부장만에 혹시 잘못되면 <laughs> 골치 아프고.
음.
그래 이번 도쿄대학 그 마침 내 한국 의사가 있는데 내가 소개를 해줄게 이렇게 된 거거든.
예,
네.
그래서 그런데 도쿄대 그 교수를 찾아가서 그 이런 이 얘기를 했더니만 좋다고 하고. 그래서 그 사모님이 이제 수술을 받고, 그러니까 참 그 정보부장 강의 막 굉장히 이러는데 사모님은 굉장히 온화하고 좋은 분이더라고.
음, 네.
그러니까 도쿄대학 교수가 직접 수술하시고 내가 이제 말도 그렇고 하니까 나는 딴 코스 있었는데 내가 징발돼 가지고 주치의를 맡아가
음,
음,
있었어요.
아,
그래 이제 퇴원할 때 가까이 됐는데 하루는 아침 내가 늦잠 자가지고 아침 일찍 컨퍼런스가 있는데 막 빨리 병원에 오느라고 파자마 위에 바지를 그대로 입고 왔는가 봐.
네.
그래 바지 바깥으로 파자마가 이래 바깥으로 나오고. 그래서 사모님이 아, 여기 혼자 와 있냐고. 아직 결혼 안 했어요. 그래요.
네.
아, 난 결혼해가 애도 둘이 있는데 안 사람은 파스포트가 여권이 안 나와서 못 데리고 오고 혼자 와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아, 그러냐고. 그랬더니 그 이분이 자기 그 비서처럼 그 참석한 부인이 막 옆에서 이제 간호해주고 이런 그 저 인적 사항 물어가지고 한번 알아봐 어떻게 부인 올 수 있는지. 일주일 만에 여권이 나와가지고
당시만 해도 참 <laughs> 요즘과는 많이 다른.
그게 나 그 정말 딱 1년 동안 혼자 살고 그다음 1년 후에 우리 5살 먹은 아들은 초등학교 입학을 했기 때문에 친척 집에 맡기고
어,
음,
5살 먹은 딸하고 같이
아,
음,
일본 왔어요. 그래가 아주 난 더 마음 편하게
예.
네.
유학생활, 그 tympanoplasty 한 건 때문에
<laughs>
<laughs> 잘했습니다.
네.
제가 그 허 교수는 잘 모르지 싶은데 제가 수련 받을 때만 해도 그 명절 때마다 교수님이 이제 댁으로 우리 제자들을 다 초대해가지고 교실에 교수님들이랑 전공의들 다 초대해가지고
음,
그 영화에 나오는 야쿠자처럼 <laughs> 쫙 기다란 테이블에다가 떡국 쫙 깔아놓으시고 <laughs> 그 중간에 칸막이 접이식 문 다 열면 쭉 연결되도록 해놓고 거기서 이제 그 세배도 드리고 이랬던 기억이 납니다.
아,
네.
그게 동경대 전통이죠. 도쿄대학에서 그렇게 주임 교수가 항상 이렇게 교실원들을 초대해서 한다고 들었습니다.
예, 그렇다. 예.
예.
나는 이비인후과를 그래서 이제 그럭저럭 코는 직계에 가서 배우고, 그래 내가 제일 그 생소한 게 이 otoneurology, vertigo clinic 그래가
예.
네.
있어요. 그 우리 내가 레지던트 할 때 우리 경북대에서는 버티고 전혀 이비인후과에서는 못한다. 그거는 버티 뭐 nystagmography도 새로 하고 뭐 OKP test 해가 뭐 여러 가지 그거를 그다음에 뭐 그래서 실제로 이제 여기 한국서 전문의 딸 때가 그 부족한 거를 도쿄대학에 2년 동안은 거의 다 커버가 돼요.
네. 음. 네.
음.
그러니까 아이고 막 우리 아버지가 이렇게 반대하는데 뭐 아유 뭐 효도하는 의미에서도 뭐 진짜 다 뭐 더 배울 것도 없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내 속에 어떤 생각이 나는가 하면, 아, 내 이거 모교를 이비인후과 교실에 내가 우리 도쿄에 이걸 내가 그 다음에 터득해야겠는 걸 이걸 교육을 했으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그 당시에 국립대학 그 마이너과는 교수 스텝 TO가 딱 둘밖에 없어.
아, 예.
아.
근데 이비인후과는 이양선 교수님하고 지중민 교수님하고 전부 다 내보다 훨씬 선배인데 두 어른이 계시니까 자리가 없.
음.
예.
네.
그래 뭐 목이 올라니까 뭐 자리가 있어야지.
음.
그런데 그때 이제 나를 또 제일 오라고 편지를 해오고 뭐 하는 데가 동산병원이었어.
아.
예.
동산병원 그 미국 원장이 직접 편지도 하고 뭐 동산병원하고, 그 다음에 서울 카톨릭 대학에서
예.
네.
오더라. 그러면 새삼 동산, 내가 또 수도육군병원에 있고 서울에 그 삼육군병원 그 맹창동 하는 의정부 가는데 서울에 3년 살았거든.
네.
그리고 내가 또 고등학교는 중학교 때부터 서울중학교를 나왔어요.
네.
아.
그러니까 중학교 동기들도 친구도 많고, 그리고 우리 와이프가 서울 사람 보는 게 맞다.
음.
서울 가자 그래가. 그래가지고 가톨릭 대학 갔어. 그래가 이제 이래 경북대학에서 혹시 이제 자리가 나는 그거 막 기다리고 있었.
음.
네.
그래 동안 해도 동산병원에서는 계속
오라고.
프로포즈가 오고 하는데, 그래가 부교수까지 된 데가 있는데, 암만 기다려도 뭐 경북대학 자리가 안 나.
어, 네.
그런데 누가 이비인후과 개업 자리가 아주 좋은 데가 났다고 누가 뭐 그래서 아유 막 돈이나 벌고 막 맞아. 그래가지고 클리닉을 용산 동부 이촌동에 그 아주 상류층에 아파트가 제일 먼저 들어선 동네가 있어요.
아, 예, 예. 아,
그때는 의료보험 되기 전이니까 수가도 좀 많이 받을 수 있고, 그 동네에 이제 이비인후과를 오픈했는데 아주 잘,
어,
음,
그러다가 또 거기에 그때 이제 한일 일본하고 한국하고 이제 수교도 되고 해가 일본 사람들 그 뭐 외국 상사 직원들이 막 서울에 많이 와.
아, 예,
그게 동부 이촌동에 일본인 촌이 돼가
예,
네.
그냥 도쿄 대학에서 왔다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이 전부 다 <laughs> 그게 아주 뭐 병원도 잘 되고 뭐 그래서 내가 생각은 아 이게 이렇게 그 발전되면은 ENT 병원을 하나 나중에
아,
음, 예,
발전을 해야 되겠다. 그렇게 이래 하고 있는데 어느 날 이양성 교수 전화 왔어.
네.
아, 네가 저 대구 좀 주임 교수를 맡아줘야 되겠다.
음.
아우, 난 형편이 안 되는데 막 내가 뭐 아우, 지금 뭐 다 뭐 병원까지 버려놓고 이거 들고 갈 수가 없, 이제 완전히 내가 잊어버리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이 영감님이 서울까지 올라왔어요.
예,
어,
올라와가 자기는 여기 대구 와가 30여 년간 이비인후과를 맡아가지고 있는데 그 내가 나가면서 모교 출신 주임 교수를 안 맡기고 또 타교 출신을 도저히 내가 그게 안 되는. 근데 지준민 교수를 이제 자기 후계자로 쭉 같이 생각만 태산같이 믿고 있을 때 이 양반이 말도 안 하고 자기한테는 일체 말을 안 하고 사표를 내고는
아,
음,
전화해도 절대 안 받고 뭐 그러니까 이 양반은 막 너 이 오라 그럴까 싶어가지고 내가 그러니까 자기는 정년 곧 정년인데 그것이 막 아무도 못하는데 우리 교실 출신으로 교수를 할 수 있는 사람은 니밖에 없다.
<laughs> 정년. 음,
딱 뭐 초이스가 없으니까. 아이고 내가 근데 그래 얘는 참 못 보겠으면은 나를 살릴 셈 치고 와가지고 5년만 하다가 서울 가도 안 되나.
음,
근데 또 내가 또 그때 개업을 해보니까 돈은 벌리는데
네.
이게 막 꼼짝을 못하고 병원에 꼼짝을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 평생 개업한 사람들 왜 하노 싶을 정도로 뭐 어디 여행을 한번 갈 수 있나 뭐.
아, 네. 음,
이거 난 또 우리 아버지가 좀 부자예요. 그러니까
음,
좀 주기도 줄 것 같고 이런데 내가 막 벌 필요가 별로 뭐. 그러니까 실정도 좀 나던 터에 영감님 너무 극하니까 그리고
그래도
막 내 마음은 이제 반 굳힌데 우리 집사람이 그때 이제 이 애들이 대학 들어갈 때가 됐어.
네. 음,
그런데 하여튼 우리 아들이 장남인데 가해 선생, 인류 가해 선생 막 유명한 거는 다 제가 돈은 막 계속 막 쟁 들어가고 그러니까 막 서울대학은 들어가면 좋지만은 목표 연고대 이상만 들어가면 된다.
음,
이렇게 막 난 대구 가려고 가고 싶어서가 이 여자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 와이프는 애들을 공부시키기 위해 가지고 지방에 살다가 서울 올라온 사람, 우리 친척 중에 그런 사람이 있었어.
음, 네.
예.
네.
그럼 뭐 또 올라오는데 가려놓게 지금 막 다 내비부고 정말 가정을 좀 생각하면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막, 그 막 굶고 둘러붙었어.
그런 내가 하면서 그때 우리 아들은 이제 과외를 많이 한 덕인지 하여튼 연세대학에 들어갔어.
<laughs>
그래서 딸이 고2인데 그래가 고 아들 둘이 하고 가족회의를 내가 열었어.
예.
그래갖고 내가 지금 아버지가 이런 뭐 이래 이래가 그 모교 교수로 내려가야 되겠는데 너 엄마는 막 너 교육 때문에 막 내려가면 절대 안 된다고 막 이랬다가 애들한테 다 설명을 했대. 막 우리 아들은 이게 막 엄마 편 들기도 그렇고 막 하고 있는데 우리 딸애가 고2였는데 여가 뭐라 하고 난 막 우리 아버지가 막 돈만 버리고 그러는 의사보다는 대학 교수 하면 훨씬 좋겠다.
눈치. 예. 와.
음,
예.
음,
그러니까 그렇게 막 기세등등하던 저 엄마의 그 반대하는 목소리가 강도가 확 이렇게 약해졌어. 우리 딸이 고3 됐을 때는 그때 전두환 정권이 생겨가지고 과외 선생 막 다 과외하면 붙들어가고 막 일체 다 없어가
아, 예. 전면 금지. 예.
전혀 과외 안 받고 그냥 과외비도 하나도 안 들고 지실력으로 연세대학 들어갔어.
어, 예. <laughs>
그러니까 걔가 아주 내가 데리고 오는데 충성을 다했어.
예. 여기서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그 명민하고 <laughs> 그 미래를 내다보던 그 따님이 지금의 30대 동창회장님이신 박재율 회장님의 사모님 되십니다. <laughs> 네.
그때 안 내려왔으면 저런 사람 뭐 안 만났을 거야.
예, 못 만나죠. <laughs>
어? 다.
진짜 미래를 진짜 내다보신 것 같습니다.
다 인간 세상은 다 인연이라는 게 따로 있어요.
예.
네.
너무 지나고 나니까 진짜 그런 것 같네요.